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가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따르는 삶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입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의 반대는요, 육체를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을 따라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또한 육체를 따라 산다는 것은 또한 무엇일까요? 오늘 이 부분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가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바로 성령을 따르는 삶과 육체를 따르는 삶이 비교되고 있고 서로 그것이 거스려지는 그런 문제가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할 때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다고 성경은 말하는데, 그럼 도대체 육신을 따르는 것, 육체를 따르는 것은 무엇인지, 또 성령을 따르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의 말씀으로 돌아와서 살펴보기 원합니다. 로마서에서는요, 성령을 따르는 삶이란 것이 우리의 생각과 관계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생각은 우리에게 중요한 영역입니다. 사람의 생각이 바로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을 누가 조종하느냐에 따라서, 누가 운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삶의 모습이 결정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럼 육신의 생각이 무엇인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육체를 따르고 육신의 생각을 따른다는 것은 여러분의 지혜를 의지하고 여러분의 힘을 의지하고 여러분의 자원을 근거로 생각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육신의 생각 가운데 가고 있는 것은 사망의 열매를 갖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크리스찬이라 할지라도 육신의 생각으로 산다면 우리는 생명과 평안의 열매가 아닌 사망의 열매, 열매를 거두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 못 받는다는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구원을 받았지만 정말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누리지 못하는 인생을 살게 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생각이란 그것이 사람의 눈에 바른 것 같지만 사실은 죽음으로 이끌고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잠언서 십사 장 십이 절이죠. 사람의 눈에는 바른 길 같이 보이나 마침내는 죽음에 이르는 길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사람의 눈에 바르게 보인다고 해서 반드시 그것이 옳은 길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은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로마서 팔 장 팔 절도 말하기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선과 악을 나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인본주의 가운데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육신의 생각이거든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요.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할 것이라고 얘기하니까 예수님 그러면 안 됩니다 하면서 예수님에게 그것을 말리고 항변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다. 오늘 보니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다고 하는 것을 막는 것 되게 인간적인 생각이잖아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예수님이 말하는 것이에요. 사탄의 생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탄으로부터 온 생각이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적인 생각이라고 해서 무조건 내 생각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것은 사단의 생각일 수 있다고요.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은요, 나의 인간적인 생각이 아니라 주의 뜻은 무엇인가를 생각해야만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주의 뜻을 알고 주의 일을 생각하는 것, 이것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잘못하면 우리는 인간적인 생각 때문에 바로 사단에게 속임을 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십사 절에 보면요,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고 합니다. 예, 화평이니까 평화를 추구하는 것 아주 좋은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은요, 육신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역대하 십구 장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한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은 화평을 추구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분쟁을 추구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추구하는 것은요, 진리를 추구하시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인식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진리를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화평을 추구한다고 얘기하면서 정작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모습으로 갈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진리를 추구하는 여러분이 되길 예수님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육신적인 생각이 종종 하나님의 뜻과 반대될 수 있음을 인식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요, 민주주의 사회에 살고 있죠. 다수결의 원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다수결이 곧 진리가 아니라고요. 우린 다수결이 아닌 진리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는 결정하고 그 주님의 뜻 가운데 걸어가는 인생이 되어야만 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민수기 십사 장 사 절에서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수가 말합니다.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얘기합니다. 다수결의 원칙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육신을 따르는 삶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출애굽을 했는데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삼십삼 절을 보면 네피림 자손이 거기 있기 때문에, 아낙 자손이 거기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 그러니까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다. 우리는 거기 들어가면 안 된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들은요, 육신을 따르고 감각을 따르고 있습니다. 출애굽을 했고 홍해를 건넜지만 가나안 땅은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았지만 하나님 나라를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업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왜요? 육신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신의 생각만으로 따라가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가 없는 것이죠. 구원 못 받았다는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구원은 받았는데 바로 하나님 나라를 누리지 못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라고 얘기합니다. 예, 이 두 개는요, 싸우는 것입니다. 아말렉은요, 장자권을 팥죽에 팔아버린 에서의 후손입니다. 이 에서를 얘기할 때 성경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을 보니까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망령되다라는 이 말은요, 악에 속한 것을 말하며 에서의 이런 모습은요, 육체에 속한 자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에서의 후손이 아말렉인데요. 아말렉과 이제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의 아말렉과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성경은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를 먹는 사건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상반부에 보니까 반석을 쳐서 물을 내서 백성들을 먹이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아말렉과의 전쟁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우리에게 중요한 신약적 의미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만나와 생수를 마시고 난 후에 아말렉과의 전쟁을 치르는 것은요, 신약적 의미로 성도가 말씀과 성령을 받고 난 후에 바로 육체와 싸우는 싸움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안에서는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싸움을 하는데 이는 아말렉 전쟁과 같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아말렉과의 전쟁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대로 싸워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책에 기록하라고 얘기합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싸워야 할 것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초대 왕 사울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동물을 죽이고 아말렉도 다 죽일 것을 얘기하죠. 사울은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요, 물질적인 가치가 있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값진 것들, 양과 소들을 남겨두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께부터 버림을 당하고 말게 되죠. 육신의 생각은요, 하나님을 대적한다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근데 아말렉 전쟁에서 모세는 어떻게 이겼습니까? 산에서 손을 들 때 이겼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육체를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름으로 우리는 승리하는 인생을 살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령을 따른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하고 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은요, 율법 아래 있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의 인도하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않다는 말은 육체의 욕심이 율법 아래 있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성령을 따라 행한다는 것은 육체의 욕심을 따르는 것이 아니고요, 또 율법을 따르지 않고 생명을 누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을 보니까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살리는 일을 하는 분이시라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식 표현을 하면요, 성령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 하고 싶으신 모습이 있는데 생명을 주어 살리는 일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선과 악에 대한 지식을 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러 오신 것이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사람들은 질문을 많이 하죠. 기독교인으로서 이건 해도 되는 것입니까? 이것은 하면 안 되는 것입니까? 우리는 이것을 얼마만큼 해야 됩니까? 이것은 마치 어린아이들이 질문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요, 생명이 아니에요. 그들이 원하는 것은 규칙입니다. 아, 그 목사님 이거 해도 된다 그랬어. 그들은 규칙과 원칙을 따라 살려고 합니다. 성경은요, 규칙이 아닌 성령을 따르라고 얘기합니다. 생명을 따르고 성령을 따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병 환자를 아십니까? 나병 환자들은요, 손이나 발 등에 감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뜨거운 것을 만졌을 때 감각이 없기 때문에 손이 다 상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른다고요. 감각이 없기 때문에 뜨거운 그릇을 조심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뜨거운 것을 만지지 마라. 그리고 가시가 있는지 없는지 내가 혹시 찔렸는지 안 찔렸는지 다 체크해보라는 그런 규칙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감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근데 여러분에게 그런 규칙이 필요합니까? 아닙니다. 왜요? 여러분은 뜨거운 것을 만지면 곧바로 손을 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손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시에 찔리면 아파갖고 금방 알게 되고 그것을 뽑으려고 할 것입니다. 왜요? 여러분의 몸은 바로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겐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영역에서 이 생명의 법으로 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을 따르는 삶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여러분의 생명을 인식하십시오. 내 안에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말미암아 내가 가는 곳마다 생명력이 풀어진다라고 선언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 생명력이 우리 가운데 풀어지기 위해서는요, 바로 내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한다는 것은요, 바로 생각을 바꾸는 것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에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라고 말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났다면 성령으로 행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행한다는 것은요, 성령의 생각으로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말씀 안에서, 말씀에 의해서, 말씀을 통해 성령님을 따르는 법을 배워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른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라고 되어 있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죠. 영을 따른다는 것은요, 영의 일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 말이 영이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 말씀에 근거해서 생각을 바꾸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을 따르는 삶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취해서요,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인식하십시오. 성령을 따르는 삶은요, 이렇게 영의 생각 가운데 우리의 태도를 바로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의 여인을 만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먼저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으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육적인 필요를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 조금 있다가 이 이야기를 바꾸시죠. 요한복음 사 장 십육 절 십팔 절을 보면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너의 말이 참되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지금 육적인 필요를 다루다가 이제 혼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예수님은요, 영적인 문제로 대화 내용을 바꿔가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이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처럼요, 성장한다는 것은요, 날마다 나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인 영에 동의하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영을 따르는 삶을 사는 것이에요. 말씀으로 생각을 바꾸는 것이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새롭게 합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신의 생각을 변화시키지 않는다면 여러분 삶은 변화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으로 새롭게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만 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나의 생각이 변화되는 일은 없습니다. 이 변화는요, 이 생각의 변화는요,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이 스며들어서 나의 생각과 말, 행동에 깊이 스며들도록 그렇게 영향을 미칠 때까지 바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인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말씀이 여러분에게 영향을 끼치게 하십시오. 사고방식에 영향을 끼치게 하십시오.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바로 영을 따르는 삶을 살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을 새롭게 하는 것은요, 이토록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생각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을 따르지 않고 율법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따른다는 것은요, 바로 내가 생각을 바꾸는 것이고 하나님의 생각으로요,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고 생명을 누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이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풀어짐을 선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성령을 따르는 삶을 선택합니다. 육체를 따르는 삶이 아니라, 육신적인 생각 가운데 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의 뜻 가운데 걸어가는 인생, 그 생각을 바꿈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성령을 따르는 삶을 선택합니다. 우리는 그 성령을 따르는 삶을 통해서 생명을 누립니다. 우리는 규칙이 아닌 놀라운 생명들을 누리고 하나님의 행하심과 일하심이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풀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